화과자는 계절과 주제에 따라 뭐든 만들 수 있어요. 이 화과자의 주제는 사쿠라, 즉 벚꽃입니다. 오늘의 재료는 붉은 팥 앙금 20g과 화과자 반죽이 흰색, 분홍색에서 모두 30g입니다. 오늘 만들 벚꽃 모양의 화과자, 이쁠 뿐만 아니라 마진율도 좋다는 거 알고 계세요? 지금부터 벚꽃 모양의 화과자 원가를 공개합니다. 저희는 수제 앙금을 써서 재료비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원가가 480원입니다. 시중 앙금을 쓰게 되면 원가가 350원으로 낮아집니다. 원가 계산은 이래요. 시중 판매 앙금이 1kg 4,000원, 저희는 개당 20g 쓰니까 80원에다가 네리키리 반죽 30g은 수분 손실률이 있으니 넉넉 잡고 40g 쓴다고 했을 때 160원, 찹쌀가루와 설탕, 물엿 아주 소량 12원, 마지막으로 화과자 1구 플라스틱 케이스 100원 하면 총 352원의 원가가 들어갑니다. 아, 인건비 넣을게요. 한 개 만드는데 3분 걸려서 시급 10,000원이라 가정하고 3분에 500원까지 더하면 총 원가가 852원이 됩니다. 이 사쿠라 화과자를 저희 가게 4,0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마진율은 수익 나누기 판매 가격 곱하기 100이니까 수익 3,148원 나누기 4,000원 곱하기 100을 하면 78.7이네요. 마진율 79%라는 결론입니다. 사쿠라 사쿠라 하니까 일본에서 살 때 화과자 가게에서 출근하던 길이 생각나요. 우에노에 있는 오카노 에이센이라는 화과자에서 일할 때였는데요. 봄이면 퇴근길 우에노 공원을 지나면 벚꽃 축제가 한창이었어요. 밤에 보는 사쿠라는 낮에 보는 거랑 달리 또 너무 예쁘거든요. 일본말로 요자쿠라라고 해요. 사쿠라를 밤에 피는 사쿠라 해서 요자쿠라라고 해요. 일본의 벚꽃 구경을 가신다면 나카메구로 공원이나 이노카시라 공원, 우에노 공원 이 세 곳을 꼭 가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참 예쁘죠? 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お願いします. 구독과 좋아요를 <laughs> 눌러달라는 뜻이에요. 앞으로도 조금씩 일본의 전통문화와 화과자에 대한 모든 걸 조금씩 알려드릴게요. 특히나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